성희롱 협박으로 미투 폭로된 어벤져스 호크아이? 내가 매주 해외 뉴스 알려줄게. 어제 할리우드 중국계 감독 이조우에 의해 호크아이 제레미 레너가 미투 폭로 가해자로 지목됐어. 이 둘은 다큐멘터리와 애니메이션 두 작품에서 협업했는데 이조우는 영화 홍보를 위해 단둘이 만난 미팅 자리에서 제레미가 술에 취해 폭력적인 언행을 휘둘렀다고 폭로했어. 또한 메신저 앱을 통해 음란물과 성기사진을 보내는 등의 성희롱, 그리고 이조우를 아이씨 이민단속국에 신고하겠다고 협박했대. 이조우는 본인 인스타그램에 제레미에게서 온 메시지들, 미팅날 그의 모습을 찍은 사진, 사건 당시 화장실에서 숨어 동료들에게 도움을 요청한 메시지까지 공개했어. 이에 제레미는 변호사를 통해 자신이 영화 홍보에 적극적이지 않았고 그녀와 연인관계로 발전을 거절하자 앙심을 품은 이조우가 꾸민 일이며 명예훼손에 따른 수백만 달러를 배상해야 할 것이라고 공식 발표했어. 하지만 제레미는 첫 부인과도 가정폭력으로 이혼한 바 있고 제레미에게 같은 피해를 입었다는 익명의 미투 폭로도 이어지고 있어서 현재 여론은 이조우의 편으로 기울었어. 위클리 가십걸 조재미는 또 새로운 뉴스로 돌아올게. 안녕!